무면허 음주운전 사고의 형량은 어떻게 산정되나요? 무면허 운전과 음주운전이 결합된 사고는 두 범죄의 위험성이 중첩되어 형량이 가중되는 경향이 있으며, 특히 인명피해가 발생한 경우 특정 범죄 가중처벌법에 따라 일반 교통사고보다 훨씬 높은 법정형이 적용됩니다. 법원은 혈중 알코올 농도, 사고 경위, 피해 정도, 운전자의 과거 전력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양형을 산정하며 초범이라도 중상해나 사망이 발생하면 실형 가능성이 높습니다. 실제 사건 대응에서는 음주 수치에 대한 측정 절차 적법성, 무면허 사유, 피해자와의 합의 여부가 핵심 방어 포인트가 됩니다. 변호사는 초기 수사 단계에서 진술 조율과 증거 확보를 통해 불리한 정황을 최소화하고 합의서, 탄원서 제출 등 양형 자료를 체계적으로 준비해 집행유예 가능성을 모색할 수 있습니다. 특히 재범의 경우 양형 상한에 근접한 실형이 선고될 위험이 있어 조기 자수, 피해 회복, 치료 재활 프로그램 참여 등 실질적인 반성 의지를 입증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형량은 단순 법조문만으로 예측하기 어렵고 사건의 특수성이 반영되므로 경험 있는 변호사의 법정 대응 전략이 결과를 좌우할 수 있습니다.